안녕. 나는 건강한 틱톡 문화를 전하고 싶은 틱톡튜터 민서야. 오늘은 내가 꼭 소개하고 싶은 건강한 틱토커 한 분을 모셔왔어. 바로 수아님. 수아님은 튀르키예에서 이미 많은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는 인기 인플루언서인데 한국 계정에서는 메이크업을 하면서 자존감, 사랑, 진로, 삶에 대한 진솔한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어. 내가 수아님을 왜 추천하냐면 요즘 틱톡에는 너무 완벽해 보이는 사람들이 많잖아. 예쁘고 멋있고 화려한 모습들만 보다 보면 특히 어린 친구는 자신과 비교하거나 외모 콤플렉스를 느끼기 정말 쉽단 말이야. 근데 수아님의 콘텐츠는 달라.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하는 법. 그리고 삶과 사랑에 대한 현실적인 조언들이 담겨 있어서 보기만 해도 마음이 따뜻해지고 정신적으로도 건강해지는 콘텐츠야. 그래서 나는 틱톡을 보고 있는 청소년, 청년들에게 수아님의 영상을 꼭 한번 보라고 추천하고 싶어. 혹시 추천하고 싶은 건강한 틱톡 콘텐츠, 틱토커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줘.